마침내 한번 휴식을 취하게 된 김민재, 그에 대해서 스팔레티 감독은 뭐라고 했을까요? 안녕하세요, 폴리 통기자입니다. 김민재 선수가 이탈리아 진출 이후로 처음 경기 중 교체됐습니다. 어, 부상 우려 때문에 교체를 했다고 하는데 우리가 엄청 뭐 좀 걱정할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조금은 걱정이 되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김민재 선수가 이 삼프도리아와의 경기에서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 또 동료들은 어떤 평가를 받았고 여기서 나폴리의 앞날에 대해서 어떤 걸 예측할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반응입니다. 자, 나폴리는 삼프도리아 상대로 구일 열린, 한국시간 구일 열린 경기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원정 경기였는데 삼프도리아가 앞선 경기 승리도 했고 또 홈이었지만 사실은 나폴리를 상대하기엔 역부족인 팀이에요. 왜냐면 이 경기 전에 십육 라운드까지 십팔 위였습니다. 강등권이었던 거죠. 김, 어, 김민재가 속해 있는 나폴리는 일 위였잖아요. 일 위와 십팔 위의 대결, 아무리 삼프도리아의 홈이라고 해도 이기긴 쉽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반에는 삼프도리아가 굉장히 용감한 경기를 하면서 나폴리 상대로 당당하게 맞섰어요. 하지만 나폴리가 역시나 체급이 높았다. 뭐 좌우로 잘 흔들고 공격을 주고받는 와중에서 좀 더 이득을 본 쪽은 역시 나폴리였고, 나폴리의 오시멘의 선제골, 그 다음에 김민재의 패스를 받은 오시멘이 이끌어낸 퇴장, 그리고 후반전에 또 페널티킥이 나오면서 이걸 해결한 엘마스의 쐐기골까지 나폴리가 무난하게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월드컵 이후로 두 번째 치른 경기였는데 첫 번째 경기 인테르전에서는 졌지만 두 번째 경기 삼프도리아전에서 승리를 하면서 나폴리는 선두 수성의 가능성을 더욱더 높여 나갔습니다. 김민재 선수만 놓고 보면 사십오 분 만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전반전 끝나고 후반전 시작하기 전에 빠졌는데 일단 공식적으로 밝혀진 그런 교체 사유는 부상 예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부상이 아니고 부상 예방. 뭐 약간 근육의 상태가 안 좋다는 느낌이 들어서 부상 예방을 위해 뺐다라는 얘기고요. 이 경기 다음이 유벤투스를 상대하는 굉장히 중요한 경기예요. 현재 세리아에서 제일 폼이 좋은 팀 유벤투스거든요. 최근 여덟 경기 무실점 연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폴리가 이 팀 상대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아마 김민재가 꼭 필요했을 거고, 삼프도리아 후반전에서 뭐 이게 좀 역전당할 위험이 조금 있더라도 오히려 김민재를 아끼는 게 낫다라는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십오 분만 뛰고 나간 만큼 김민재 선수의 평점이 막 높을 수는 없고요. 평점이 좀 낮더라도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 평어 위주로 조금 보도록 하죠. 그 전에 스팔레티 감독의 인터뷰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팔레티 감독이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김민재에 대한 질문이 당연히 나왔겠죠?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근육이 경직됐다. 그래서 뺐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위험 부담을 지고 싶지 않았다. 잘못되면 몇 달 동안 못 뛸 수도 있다. 그러니까 부상이 빵 터져버리면 뭐 큰 위험이 있으니까 그 전에 미리미리 예방 차원에서 휴식을 줬다. 이런 얘기죠.
아직 경기를 소화하는 리듬으로 돌아오지 못한 상태다. 산시로에서 치른 경기 이후에 또 풀타임을 뛰게 할 필요는 없었다. 그래서 교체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스팔레티 감독이 뭐 얘기 안 했지만 아마도 김민재 선수가 내 다리가 뭐 조금 불편하다라는 어필을 아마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뺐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사실은 월드컵 전에 김민재 선수가 쭉 계속 뛸 때도 아, 선, 어, 감독님 좀 다리가 좀 피로가, 피로가 좀 쌓인 것 같은데요, 이런 얘기는 아마 했을 거예요. 왜냐면 그때 이미 피로가 많이 쌓여 있었거든요. 좀 경기력이 갈수록 조금씩 다운되고 있었고요. 하지만 스팔레티 감독이 그때는 민재야 우짜겠노 이러면서 풀타임으로 쭉 활용하다가 한국 월드컵 한국 경기에서 이제 부상이 터지는 걸 보고 약간 좀 경각심이 생긴 것 같아요. 아, 앞으로 이 친구는 조금 휴식을 줘야겠다. 그래서 김민재 선수를 쉬게 했다는 얘기를 했고요. 자, 김민재 질문에 이어서 유벤투스에 관련된 질문이 어김없이 나왔습니다. 스팔레티 감독은 현재 유벤투스가 세리아에서 가장 위협적인 팀 중에 하나라는 것을 굉장히 확실하게 얘기를 했, 했어요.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다. 김민재는 아마 유벤투스 상대 결전 경기로 아껴놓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현지 평가를 하나씩 보죠. 먼저 스카이스포츠 이탈리아입니다. 뭐 이 매체는 평점만 달랑 있고 어떤 총평, 평가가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면 김민재 선수는 육 점을 받았습니다. 무난한 점수고요. 사실은 출장 시간이 짧으면 좋은 점수가 나오지 않는 게 이 축구 평점의 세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십오 분만 뛴 선수는 진짜 하드캐리 하다가 나간 게 아닌 이상 보통은 육 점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육 점 나왔다고 해서 아쉽다 이런 말 할 필요는 없고요. 이탈리아에서 육 점은 괜찮은 점수라는 거, 그리고 교체돼서 나간 선수는 거의 당연히 육 점을 받는다는 거 감안하고 보시면 되겠죠. 심지어 이 경기 나폴리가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교체 선수 포함해서 무려 열 명 육 점입니다. 그러니까 김민재를 포함해서 보통을 받은 선수가 아주 많았다. 이런 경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높은 선수가 오시멘, 제일 낮은 선수가 폴리타노인데, 폴리타노 같은 경우에는 나폴리의 아주 고민거리인 포지션이죠. 오른쪽 윙어. 폴리타노도 별로. 그 다음에 교체로 투입해보면 이르빙 로사노도 별로. 둘 다 별로예요. 게다가 폴리타노는 이날, 어, 첫 번째 전반전 페널티킥의 키커로 나섰는데 못 넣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점수가 더 깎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매체는 유로스포르트입니다. 유로스포르트는 김민재에게 오 점 오를 줬어요. 더 낮네요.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교체 아웃된 선수이기 때문에 오 점 오도 뭐 그렇게 납득이 뭐 안 갈 점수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근데 경기력에 대해서도 혹평이 있습니다. 몸 상태가 최상은 아니라는 게 티가 났다. 앞선 경기들에 비해 안정감이 떨어졌다라고 하는데 그런가? 아, 이거 좀 동의가 잘 되진 않네요. 저는 김민재 선수가 사십오 분 동안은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막 경-, 안정감이 떨어졌다? 뭐 가비아디니와 상대 공격수 람머르스를 잘 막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매체는 그렇게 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오시멘과 더불어서 페널티킥을 성공시키고 좀 위협적인 공격을 몇 번 해준 엘마스를 최고 평점인 칠 점을 같이 줬고요. 어, 김민재는 오 점 오, 파트너 센터백인 제주스도 오 점 오였던 걸 보면 대체로 좀 짰던 것 같아요. 수비진에 대한 점수가. 그리고 눈에 띄는 게 있습니다. 김민재보다 아래 한 명 있는데 그게 크바라첼리아예요. 흐비차 크바라첼리아 하면 이 월드컵 전까지 나폴리의 선두 질주를 이끌어온 선수 아닙니까? 김민재와 더불어서 영입 대박의 두 개의 대표적인 사례로 꼽혀온 선수죠. 조지아 대표 윙어 공격, 어, 유망주고요. 근데 월드컵 이후에, 아니 월드컵도 안 갔다 왔으면서 이상하게 컨디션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인테르 상대로도 굉장히 좀 부진했고, 제 생각에는 삼프도리아 상대로는 활발하긴 했거든요. 막 부진하진 않았는데 이 매체는 굉장히 혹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평가를 했네요. 위기까지는 아니지만 경보다. 그러니까 뭐 이머전시는 아니지만 얼럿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서 인테르 상대로 부진하더니 이번 경기 역시 아쉽게도 부진을 반복했다라고 평가를 했어요. 이 크바라첼리아의 컨디션 회복, 굉장히 나폴리의, 어, 남은 시즌 농사의 중요한 부분이죠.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오른쪽 윙어인 폴리타노 또 로사노 누구를 넣든 안 좋기 때문에 왼쪽 윙어 크바라첼리아는 매경기 상수로서 활약을 해줘야 되거든요. 과연 크바라첼리아가 부활할 수 있을지, 이 짜, 짧은 부진을 털고 컨디션을 되찾을 수 있을지 이 점이 상당히 주목을 요하는 부분이고, 크바라첼리아 역시 이날 풀타임 뛰지 못하고 빠졌습니다. 유벤투스를 상대로는 좋은 모습 보여줄 필요가 있겠고요. 다음 칼초나폴리 이십사입니다. 지역지죠? 여기선 김민재에게 또 육 점을 줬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평가를 했네요. 람머르스가 기회를 만들려 할 때 공간을 없애면 잘 막았다. 아, 람머스 아니고요. 어, 람머르스입니다. 네덜란드의 어, 공격수죠. 장신이고 발도 빠른 그런 공격수인데 김민재가 잘 막았어요. 그리고 람머르스와 몸싸움을 많이 했다. 부상 예방 차원에서 전반 끝나고 교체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평범한 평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실제로 이 람머르스 선수랑 많이 부딪혔고요. 그 다음에 마놀로 가비아디니도 종종 막았고, 뭐 활동 반경이 넓었기 때문에 상대 왼쪽 측면 공격도 막으러 오른쪽으로 많이 빠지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이 매체도 최고 평점 당연히 오시멘 칠 점이에요. 오시멘 선수는 뭐 김민재의 패스 받아서 넣, 어, 만들어낸 퇴장, 본인이 넣은 골, 그 외에도 헤딩슛이라든지 위협적인 모습 굉장히 많이 보여주면서 올라오고 있다는 거 증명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스팔레티 감독은 무난한 경기 운영을 했기 때문에 여러 매체에서 육 점 오 점을 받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김민재와 교체돼서 들어간 아미르 라흐마니 역시 똑같은 육 점을 받았네요. 여기선 최저평점이 오 점 오인데 로사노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폴리 현재 고민거리를 알 수 있죠. 각 매체가 최저평점을 준 선수가 다른데 크바라첼리아, 폴리타노, 로사노 다 윙어예요. 그러니까 나폴리가 사삼삼을 쓰거나 사이삼이를 쓰는 팀인데 윙어가 못한다. 이거는 공격이 안 되는 거죠. 어, 아예 뭐 못 쓸 정도로 못하는 건 아니고 조금 아쉬운 정도긴 하지만 이 좌우 윙어들의 컨디션이 살아나야만 유벤투스를 상대로도 좋은 성적을 내고 그리고 앞으로 이번 시즌에 선두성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스팔레티 감독의 시급한 과제가 드러나는 거죠.
이 매체는 오시멘에게 최고 평점을 준 이유를 이렇게 얘기했네요. 꾸준히 상대 수비를 위협했다. 어, 심플하고 맞는 말입니다. 이렇게 현지 평가 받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경기에서 있었던 간단한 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삼프도리아 홈 관중들이 최근 작고한 두 레전드를 추모했어요. 이 전성기를 삼프도리아에서 보냈던 이탈리아 레전드죠. 잔루카 비알리. 최근에는 이제 코치로 많이 활동했던 분인데 이분이 투병 끝에 어, 현지 시간 육 일 작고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세르비아 간판 스타였던 시니사 미하일로비치 역시 최근에 이제 백혈병 투병 끝에 작고를 했는데 삼프도리아에서 선수로도 뛰고 감독으로도 맡은 바가 있기 때문에 인연이 깊어요. 그래서 서포터들이 이 두 인물을 추모하는 그런 어떤 의식을, 그러니까 행사를 치렀거든요. 어, 저도 이들의 추모 메시지에 마음을 보태겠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영상 마칩니다.